기쁨의 옷을 입은 평화의 구원자, 거룩하고 아름다운 예수, 자신을 비우시고 십자가에 달리신 거룩하고 아름다운 예수, 하늘과 땅이 즐거이 부르며 그 발 앞에 모두 나와 엎드려 경배하네. 예수의 이름은 해같이 빛나리. 모든 영광 모든 존귀 보좌 위 어린 양께 영원히. 자신을 비우시고 십자가에 달리신 거룩하고 아름다운 예수, 하늘과 땅이 즐거이 부르며 그 발 앞에 모두 나와 엎드려 경배하네. 예수의 이름은 해같이 빛나리 모든 영광 모든 존귀 보좌 위 어린 양께 영원히. 하늘이 열리고 빛 비추네. 구원이 온 땅에 선포되네. 하늘이 열리고 빛 비추네. 구원이 온 땅에 선포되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52편 말씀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강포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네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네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간사한 혀여 네가 잡아먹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그런즉 하나님이 영영이 너를 멸하시며 너를 취하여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생존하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셀라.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며 또 저를 비웃어 말하기를 이 사람은 하나님으로 자기 힘을 삼지 아니하고 오직 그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제 악으로 스스로 든든케 하던 자라 하리로다. 오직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음이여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영이 의지하리로다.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영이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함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의지하리이다. 오늘 이 아침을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여시는 여러분에게 승리의 하루가 이루어지길 기도합니다. 1절에 시편의 기자는 노래합니다. 악한 계획을 자랑하는 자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대치하며 결국 승리하는 것, 끝까지 견뎌내는 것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다. 이것을 영어 버전으로 보면 변치 않는 사랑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악한 자들의 특징이 있다면 그것은 그들이 항상 어떤 계획이 있다는 것입니다. 계략이 있고 음모가 있죠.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모든 방법을 취할 수 있는 자들이 악한 자들이기에 도덕과 윤리와 사람됨을 넘어 그 일을 성사시키려면 반드시 계획이 필요하죠.
계획이 있는 자를 당해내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속이기로 작정하고 접근하여 사기를 치는 자들을 어떻게 누가 당해내겠습니까? 그런데 이것을 당해낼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시편의 기자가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이다. 악인의 계획을 무산시킬 수 있는 반대되는 그 힘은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 하나님의 사랑은 무엇이고 악인이 행하는 그 악함은 무엇일까요? 먼저 악인의 혀를 2절에 언급하고 있습니다. 날카로운 면도날 같다라고 노래합니다. 면도날은 칼처럼 휘두르지 않습니다. 면도날은 살짝 갖다 대는 것이죠. 은밀하게 살짝 갖다 대어 긋는 것이죠. 소리도 나지 않습니다. 누가 긋는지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여파가 끔찍할 수 있죠. 은밀함 속의 치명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악인의 혀가 그렇습니다. 은밀하면서 치명적인 뱀의 독으로 이루어져 있다. 3절 선보다 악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옳은 것을 말함보다 거짓을 말하는 것을 더 좋아한다는 말이죠. 4절 너는 삼키고 잡아먹는 모든 말들을 더 좋아한다. 속이는 혀여. 이런 혀를 가지고 있는 자를 악인을 7절 이렇게 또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으로 자기 힘을 삼지 아니하고 오직 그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제 악으로 스스로 든든케 하던 자라 하리로다. 그의 부유함을 의지한 자, 그의 망함의 피난처를 얻은 자, 그도 의지하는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재물의 풍부함이죠. 이런 악인은 하나님으로 피난처를 삼지 아니하고 부를 의지하는 자라 밝히고 있습니다. 세상에 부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과연 하나님으로 피난처를 삼은 부자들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하나님으로 피난처를 삼는 자들이 아닌 케이스가 훨씬 더 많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찾아왔던 젊은 부자 청년이 생각납니다. 보기에 아주 훌륭한 청년이었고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무엇보다 율법적으로 흠이 없던 청년으로 정평이 나 있었습니다. 그가 상속한 부가 대단했습니다. 그것을 잘 유지하는 그의 능력도 대단했습니다. 그런 완벽하게 보였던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철저하리만큼 빈곤한 자신의 영적 상태를 확인받게 되죠. 그에게 있어 하나님이 피난처가 아니었던 것이죠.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는 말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의 주인은 분명 하나님은 아니었습니다. 완벽한 종교 생활을 하는 중에도 그의 주인은 그가 의지하는 재물이었습니다. 많은 것을 가지게 되는 자의 마음이 결국 하나님을 최우선의 피난처로 생각지 않게 된다는 것이죠. 천국은 하나님을 자신의 피난처로 여기는 자만이 들어가는 곳입니다. 인생에서 하나님을 해결사로, 나의 휴식처로, 나의 기쁨과 감사와 안식의 처소로 삼은 자가 결국 천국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아니, 이미 그런 자는 천국에 들어와 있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런 자가 오늘 이 노래를 부르는 것입니다. 8절, 52장 8절, 오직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음이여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영이 의지하리로다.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 인자하심을 그의 피난처 삼고 있는 자는 하나님의 집안에 심겨진 푸른 감람나무 같다. 자신을 그렇게 표현하고 자신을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느끼십니까? 오늘 악인의 결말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5절, 그런즉 하나님이 영영이 너를 멸하심이요 너를 취하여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생존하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셀라. 한마디로 너의 장막에서 찢겨져서 뽑아져서 깨어져 버린다. 악인의 장막은 무엇으로 이루어졌겠습니까? 무엇으로 그 장막을 지었겠습니까? 자신의 믿는 것들이 그 장막을 지은 재료가 되었을 것입니다. 자신의 능력이고 돈이고 완벽하다고 믿었던 계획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지은 장막은 영원할 수 없습니다. 심판의 날 하나님이 직접 사람이 지은 모든 장막을 걷어가시기요 거기에 심겨져 있던 모든 생명은 뽑아가실 것입니다. 시편의 기자는 그것을 보고 확신하며 노래하는 것이죠. 하지만 나는 8절 오로지 하나님의 집에. 여러분 장막보다는 집이 더 든든하지 않겠습니까? 사람이 소유된 거처보다는 하나님이 소유된 거처가 더 든든하지 않겠습니까? 나는 하나님의 집에 심기우진 감람나무라. 왜일까요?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을 내가 영원히 의지하니까. 사람들은 자기들의 집을 열심히 이 세상에서 짓습니다. 보이는 집도 짓고 있지만 보이지 않는 집도 짓고 있습니다. 그 집들이 시험받는 날이 반드시 옵니다. 돼지 삼형제의 이야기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째 돼지는 지푸라기를 사용해서 집을 지었죠. 더 많은 시간과 유흥을 즐기기 위해 그는 집 짓는 것을 대충 가장 간편하게 쉽게 하였죠. 둘째 돼지는 어떻습니까? 첫째보다는 조금 나았습니다. 하지만 그도 적당히 짓고 놀기 위해서 나뭇가지를 사용해서 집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돼지는 집을 벽돌로 튼튼하게 지었습니다. 누가 파괴하는 자의 바람에 홀로 설 수 있었습니까? 늑대가 와서 심호흡을 하고 한 번, 두 번, 세 번 후 부르니 첫째, 둘째 돼지의 집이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홍수가 나니 쓸려갈 모래집을 다들 짓고 살고 있습니다. 모래집을 지으면서 서로 열심히 경쟁하는 것입니다. 무너질 집을 지으면서 서로 죽내만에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무너지지 않는 집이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입니다. 사람의 집은 무너지죠. 사람 자체가 무너지는 존재이지 않습니까? 무너져 없어질 사람이 어떻게 안 무너지는 것을 짓겠습니까? 창조되는 것은 창조하는 것보다 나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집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것을 이루는 자재들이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을 어떤 바람이 불어넘기며 어떤 홍수가 물에 쓸려가게 하겠습니까? 오늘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에 몸을 담아 거기에 뿌리를 내리고 있었던 자입니다. 내가 나무라면, 내가 심겨질 장소를 선택할 수 있다면 하나님의 집을 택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흔들리지 않는 사랑만이 나를 보호할 유일한 피난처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을 같이 묵상하며 그곳에 내 뿌리를 좀 더 깊이 내리는 하루 되길 기도합니다. 오늘 같이 기도할 것 세 가지 나눕니다. 첫째, 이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이 무엇인지 우리로 깊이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서 내가 깊이 뿌리 내리기 원하오니 주님이 그 사랑을 오늘도 깨닫게 하여 주소서 하고 기도합니다. 둘째, 오늘 화요일 특별히 여러 가지 일이 있는 성도님들이 있는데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몸이 아픈 성도들, 가족들, 또 병원에 다니는 친족들, 우리 오늘 이들을 위해서 서로 기도해 줍시다. 세 번째, 2021년 다가오는 이 새해를 위해 기도합시다. 저물어가는 2020년 위해 또 기도합시다. 좋은 마무리 할 수 있게, 희망찬 마무리 할 수 있도록, 또 밝아오는 새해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집에 심긴 감람나무처럼 푸르고 울창할 수 있도록 2020년을 위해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투명한 아침 공기 상쾌한 바람처럼 주님의 사랑은 나를 감싸주시네. 새들의 노랫소리 휘파람 소리 맞춰 사랑의 주님을 나는 찬양 드리네.
하루를 시작할 때마다 주님은 내게 말씀을 주시네. 나의 죄를 용서하신 놀라운 사랑의 말씀. 내가 힘들고 공고할 때에 주님은 내게 평안을 주시네. 항상 새로운 아침에 나와 함께 하시네. 투명한 아침 공기 상쾌한 바람처럼 주님의 사랑은 나를 감싸주시네. 새들의 노랫소리 휘파람 소리 맞춰 사랑해 주님을 나는 찬양 드리네. 하루를 시작할 때마다 주님은 내게 말씀을 주시네. 나의 죄를 용서하신 놀라운 사랑의 말씀. 내가 힘들고 공고할 때에 주님은 내게 평안을 주시네. 항상 새로운 아침에 나와 함께 하시네. 하루를 시작할 때마다 주님은 내게 말씀을 주시네. 나의 삶을 구원하신 놀라운 생명의 말씀. 내가 슬프고 외로울 때에 주님은 내게 위로를 주시네. 항상 새로운 아침에 나와 함께 하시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아라. 나의 모든 소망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나의 삶 한가운데 아무것도 내게 보이지 않네. 인생의 긴긴 터널 지날 때 괴롭고 힘들어 나 주저앉고 싶을 때 아무도 없는 공허함 속에 둘러보면 누구 하나 없는 공간에 더 이상 울 수도 눈물도 나오지 않을 것만 같은 바로 지금 right now.
그분 앞에 엎드려 내 모든 눈물을 쏟네. 그분 앞에 나아가 내 맘을 고백하려 해.
오직 주님만이 나의 반석, 오직 주님만이 나의 구원, 나의 요새 나는 절대 흔들리지 않아 never. 주님만이 나의 피난처 forever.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아라. 나의 모든 소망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주님만이 나의 반석, 오직 주님만이 나의 구원. 나의 요새 나는 절대 흔들리지 않아 never. 주님만이 나의 피난처 forever.
세상의 화려한 조명 뒤 쓸쓸한 내 모습, 아무리 채워도 채워도 공허한 내 삶.
주님께서 말씀하셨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Amen. 흙으로 왔다 흙으로 가는 나그네 인생이지만 우린 뭘 위해 살아야만 하는 걸까? 입김처럼 내 인생은 사라지지만 주 여호와를 내가 경외하네. 십자가 사랑 나 깨달았네. 날 살리신 주 보혈 살아계신 주님께 나 외치리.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아라. 나의 모든 소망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아라. 나의 모든 소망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주님만이 나의 반석, 오직 주님만이 나의 구원. 나의 요새 나는 절대 흔들리지 않아 never. 주님만이 나의 피난처 forever. 나의 구원과 영광 오직 하나님께 있음에 나 감사해. 나의 구원과 영광 오직 하나님께 있음에 나 감사해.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 하나님께 있음에 나 감사해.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 하나님께 있음에 나 감사해. 나의 구원과 영광 오직 하나님께 있음에 나 감사해. 나의 구원과 영광 오직 하나님께 있음에 나 감사해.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 하나님께 있음에 나 감사해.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 하나님께 있음에 나 감사해.